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드라이브 위주의 레슨 영상을 많이 찍었었는데요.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주로 사용하는 이제 커트 스트로크와 그리고 두 번째 스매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를 거시는 분들은 커트볼 드라이브를 걸고 약간 이제 테이블에서 떨어져서 5구 드라이브를 거시는데요. 근데 이제 스트로크랑 스매싱을 다루시는 분들은 드라이브와 다르게 차이점은 이제 커트 스트로크 하고 나서 이제 물러서 하게 되면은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물러서지 않고 이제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이제 스매싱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자, 치고 쳐, 치고 쳐, 치고 물러서면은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커트 스트로크를 다루시는 분들은 이제 커트 스트로크 하고 테이블에서 떨어진다기보다는 이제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정점에서 이제 스매싱을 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이제 그립적인 부분에서 설명을 해보면 이제 검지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를 거시는 분들이든 뭐 스트로크를 치시는 분들이든 올리는 것보다는 내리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엄지에서는 드라이브를 거는 분들은 이제 손목 사용이 좀 많기 때문에 이제 엄지가 이제 라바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내려주는 게 좋고, 근데 이제 커트 스트로크를 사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게 엄지가 좀 내려가게 되면은 라켓이 많이 흔들려요. 그래서 이제 엄지를 조금 라바 위에 조금 받쳐주고 쳐주는 게 좋거든요. 이제 스트로크를 치시는 분들은 손목 사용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엄지도 같이 올려서 라켓을 조금 단단하게 잡아주시는 게 이제 공을 칠 때 흔들림이 없고 공을 좀 받쳐서 치기에 좀 좋거든요. 제가 이제 엄지를 한번 내려놓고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 지금 이제 제가 엄지를 내려놓고 한 상태에서 치면은 그립이 잘 안 잡히고 너무 좀 불안한 느낌이 저는 좀 들거든요. 제가 다시 엄지를 다시 올려놓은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엄지를 라켓에 좀 올려서 받쳐서 치니까는 힘 전달이 좀 잘 되고 좀 힘이 많이 실린다는 느낌이 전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트로크를 치시는 분들은 이제 엄지를 내리는 것보다는 이제 엄지를 좀 올려서 그립을 잡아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드라이브를 걸 때는 팔을 또 펴주고 또 백스윙을 하면서 약간의 힘을 빼줬다가 이제 공을 임팩트 할 때 힘을 주는데요. 이제 스트로크를 하시는 분들은 팔을 이제 사용한다라기보다는 다리랑 허리를 이렇게 틀어주면은 백스윙이 저절로 빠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는 팔을 뺄 때 이제 팔도 펴고 힘을 빼지만은 이제 스트로크 하시는 분들은 팔에 힘을 빼면 안 되고 어느 정도 힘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했다가 공을 쳐주셔야 돼요. 후, 후. 그래서 이게 팔을 뺀다는 느낌보다는 다리랑 허리를 후 같이 쳐주는 거예요. 후, 후. 그래서 여성분들께서도 이렇게 팔을 좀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이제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이제 드라이브를 거시는 분들보다는 솔직히 어깨가 무리가 가지 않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백스윙을 팔을 많이 사용한다라기보다는 다리랑 허리를 이 라켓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다리랑 허리만 이렇게 틀어줘도 백스윙이 저절로 빠져요. 그래서 팔을 피는 것도 아니고 라켓에 힘을 어느 정도 주고 다리랑 허리를 써가지고 이제 커트 스트로크이든 이제 스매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드라이브를 할 때는 이제 공 치는 타이밍이 좀 빠르든 좀 늦든 이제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이제 스트로크나 스매싱을 할 때는 꼭 정점에서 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늦어버리면은 이제 공을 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다리를 꼭 항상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꼭 정점을 좀 찾아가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다리를 잘 쳐주고 여기를 툭 이렇게 쳐줘야 되는데, 툭, 툭. 근데 박자가 조금 이렇게 늦어버리면 스트로크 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스트로크를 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움직임이 좀 늦어가지고 박자를 놓치게 되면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올려주셔야 되겠지만은 툭, 일단 스트로크를 잘 치면은 게임을 할 때 되게 위협적인 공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하셔서 정점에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능력치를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드라이브를 거시는 분들은 이제 라켓을 좀 많이 제쳐가지고 이제 손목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요. 근데 커트 스트로크 하시는 분들은 라켓을 이렇게 제친다라기보다는 똑같이 그립을 좀 단단하게 잡은 상태에서 이제 흔들림 없이 공에 이제 커트 스트로크 할 때 공에 약간 밑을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라켓 각도를 살짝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제 포핸드화 랠리 할 때는 이제 정타로 이렇게 랠리를 하지만은 이제 커트 스트로크 할 때는 약간 공 밑을 들어간다 해서 좀 열어준 상태에서 이제 쳐주시는 게 좋고, 이제 커트 공마다 많이 깎일 때도 있고 안 깎일 수도 있고 바운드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 그거는 이제 변화에 따라서 라켓 각도는 조금 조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연습을 통해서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지 좀 감각이 또 생기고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일단은 커트 스트로크를 할 때는 조금 각도를 조금 열어서 이제 치시는 게 좋거든요. 자, 그냥 이렇게 치면은 걸리기 때문에 살짝 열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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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래서 이제 공에 약간 밑에 쪽을 좀 쳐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정확성이 좀 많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요롱입니다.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었죠?
오늘은 이제 저희 여성 회원님 분들께서 코치님 너무 드라이브 위주의 영상을 많이 찍어서 조금 혼동이 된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제가 오늘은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커트 스트로크, 스매싱에 대해서 영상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 이제 여성 회원님들께서는 이제 드라이브를 사용을 안 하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이 조금 많지가 않아서 좀 아쉬워하는 것 같았는데 이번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설 명절 잘 보내고 오셨나요?
저 설 연휴 동안 좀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많이 찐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다들 많이 드시고 오셨으니까 이제 탁구장 나오셔가지고 땀을 쫙 이렇게 빼가지고 또 다시 원상복귀 만드셔야죠. 그리고 우리 어머님 회원들은 이제 명절에 좀 스트레스가 좀 쌓이셨을 것 같은데 탁구공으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날려보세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고향이 서울 경기도가 아니고 저쪽 경상도 쪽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부모님을 뵙고 왔는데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가족들과 정말 좋은 시간 보내셨죠?
혹시 근데 막 명절에도 탁구장 오셔서 탁구 치시는 분들 왠지 있었을 것 같아요.
진짜 있을 수 있어요.
응.
네, 명절이나 이런 거 없이 탁구장 운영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계시고, 근데 명절도 탁구와 함께하는 건 나쁘지가 않네요.
명절에도 리그전이 많이 잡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올해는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탁구를 조금 더 시작을 해보시기를 저희는 정말 많이 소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탁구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고 주위 사람들한테 탁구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빼롱요롱 유튜브도 많이 추천해주세요.
아, 네. 그게 최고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오늘부터 또 다시 화이팅 하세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